네, 이어서 프라임 산업 인사이트 시작, 어, 시간입니다. 자, 엔데믹으로 인해서 하늘길이 열리면서 어, 인천국제공항이 삼 년 만에 면세점 입찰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선정이 되면 무려 십 년간이나 사업권을 이제 갖게 되는 건데요. 인천공항의 면세점은 사실 뭐 그동안은 국내 기업들의 텃밭이었지만 올해는 세계 일 위인 중국의 씨디에프지가 참전할 태세여서 상황이 좀 달라졌다고 합니다. 어, 삼 년간 적자에 시달렸던 한국 면세점들은 수익성을 우려하고 있지만 반드시 이번에는 수성하겠다라는 의지를 밝히고 있는데요. 앞으로 글로벌 면세 시장에 판을 흔들 수 있는 전쟁이 시작됐다는 이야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임준혁 기자와 함께 산업 인사이트 시간에서 이 소식 자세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세요. 자, 구-, 인천국제공항의 입찰 결과에 따라서 지금 면세점의 순위가 상당히 뒤바뀔 것 같습니다. 자, 이 소식 문-, 먼저 자세하게 살펴볼까요?
네, 그렇습니다. 연간 매출 삼조 원에 달하는 인천국제공항 면세점 입찰이 삼 년 만에 재개됐습니다. 인천공항은 한때 세계 일 위 면세시장이었던 만큼 이번 입찰로 전 세계 면세기업 순위가 바뀔 수도 있는 큰 판인데요. 전 세계 면세점 순위는 중국 국영 면세점 그룹 씨디에프지라고 하는데요.
예, 예.
그게 일 위, 롯데 면세점과 신라 면세점이 이, 삼 위에 올라 있습니다. 후발주자인 신세계 현대백화점도 놓칠 수 없는 시장입니다. 이번 입찰은 사업기간이 십 년이라 후발주자들이 이 기회를 놓치면 장기적으로 면세 사업을 성장시킬 기회를 찾기 어려울 정도로 대어급 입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대업급 입찰이다. 일단 지금은 중국이 일 위, 이 위가 이제 롯데와 그 뒤로 이제 신라면세점이 이제 이어지고 있는데 면세점 업계에서는 그 인천공항의 입찰 성사 여부에 따라서 이 판도가 바뀔 것 같습니다.
네.
세계 일 위로 도약을 할 수 있느냐, 이제 이게 이제 걸릴 상황인데, 자, 이번 입찰에 참여가 예상되는 국내 주요 면세점들 어떤 곳들이 있는지 좀 살펴볼까요?
네. 인천국제공항공사는 이십칠 일 인천공항 면세점 사업권 입찰 시 참가 신청을 받습니다. 참가 신청을 한 면세 사업자들은 오는 이십팔 일 사업 제안서 및 가격 입찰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네.
인천공항은 코로나십구 이전인 이천십구 년 이십사억 삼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삼조 천육백억 원의 매출을 기록하며 사상 최대, 세계 최대를 기록한 면세점입니다.
면세 시장이 당장 이천십구 년 수준을 회복하긴 어렵지만 여행객 수요가 서서히 늘어나면서 공항 면세점도 활기를 띨 것으로 보이는데요. 게다가 국내 국제공항 면세점은 이천이십일 년 김해공항과 김포공항, 이천이십이 년 제주공항 입찰이 끝나 인천공항만이 남아 면세기업들이 이번에 입찰에 사활을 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특히 전 세계 이, 삼 위 면세점 기업인 롯데 면세점과 신라 면세점은 이번 입찰로 순위가 뒤바뀔 수 있습니다. 롯데 면세점의 이천이십일 년 매출은 삼조 칠천이백억 원, 신라 면세점은 삼조 삼천사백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매출은 양사 모두 사조 원대로 회복한 것으로 추정되지만 코로나 팬데믹 이전인 이천십구 년 수준에는 미치지 못합니다. 업계 후발주자인 신세계 면세점, 현대백화점 면세점은 더욱 절박한 실정입니다.
네.
양사는 이천십오 년 면세점 사업 허가를 받고 시장에 뛰어들었지만 정부가 이천십오 년에 다섯 곳, 이천십육 년에 네 곳 등 신규 사업자 진-, 진입을 허용하면서 경쟁이 격화됐습니다. 신세계 면세점의 이천이십일 년 매출은 이조 칠천억 원, 현대백화점은 일조 육천억 원 수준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네. 앞서서 임 기자가 전 세계 면세점 순위를 말씀을 하시면서 세계 일 위가 중국의 국영 면세점 그룹 씨디에프지라고 했는데 이번에 인천국제공항의 면세점 입찰에 이 씨디에프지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야기가 지금 들리고 있습니다. 이 씨디에프지가 어떤 곳인지 소개를 좀 자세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이번 입찰엔 중국 씨디에프지가 뛰어들 가능성이 커 글로벌 전쟁이 될 확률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씨디에프지는 최근 주요 국내외 브랜드의 입점 의향서를 받으며 실제 입찰 준비를 진행 중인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네.
씨디에프지는 중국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하에 한국 면세 기업을 밀어내고 이천이십 년 세계 면세점 매출 일 위로 올라선 중국 국영기업입니다. 씨디에프지는 자국민들의 면세 수요를 쓸어 담으면서 중국 주요 도시 봉쇄에도 불구하고 지난해 십조 원 이상의 매출을 올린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씨디에프지가 인천공항까지 입점한다면 한국 기업들과의 격차는 넘사벽이 될 전망입니다.
네.
특히 국내 면세점의 큰손인 다이궁, 중국 보따리상의 수요가 씨디에프지로 쏠릴 가능성도 큽니다. 인천공항은 해외 진출을 위해서도 중요한 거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면세점 기업들은 중국 관광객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 싱가포르, 호주 등 해외 공항 진출을 늘리는 추세입니다. 해외 공항에 입점하려면 국내 공항 운영 경험이 필요한데요.
이는 씨디에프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씨디에프지는 아직까지 해외 공항 운영 경험이 없는데 인천공항 입점에 성공한다면 이를 시작으로 글로벌 시장 확대 속도를 높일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미래의 강력한 경쟁자를 키우는 꼴이 되는 셈이죠.
예, 예.
한 면세점 관계자는 면세점은 직매입 상품이 많아 매출이 클수록 구매 단가를 낮출 수 있다며 씨디에프지가 인천공항에 입점한다면 해외 유명 브랜드를 다뤄본 경험까지 쌓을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때문에 면세업계에선 정부가 허가권을 갖고 있는 시장에 중국 국영기업의 진출을 허용해서는 안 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 씨디에프지가 정말 인천공항의 면세점 입찰에 성공을 한다면 그 파장과 영향력이 정말 상당히 클 것 같습니다.
네.
국내 기업들이 이제 긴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그런데 인천공항의 면세점 운영권을 차지하기 위한 경쟁이 이렇게 치열하지만 가져온다고 해서 또 다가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승자의 저주에 빠질 수 있다.
네.
그런 우려의 목소리도 지금 나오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인천국제공항 면세점 운영권을 차지하기 위해 면세점 업계의 눈치 싸움이 치열한데요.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많은 여객이 이용하는 공항이다 보니 면세점 업계에서는 손해를 보더라도 놓칠 수 없는 곳이라는 판단이 크게 작용하는 것으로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승자의 저주가 되풀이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세계 최대 면세기업인 씨디에프지의 참여가 확실시되면서 상처뿐인 승리가 될 수 있다는 우려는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인천국제공항공사에 따르면 인천공항은 이번 면세점 입찰에 이십일 년 만에 고정 최소 보장액, 즉 고정임대료라고 하는데요. 이 제도를 폐지하고 공항 여객수에 따라 임대료를 산정하는 여객당 임대료 방식을 도입했습니다.
예, 예.
고정임대료 제도가 폐지됐어도 입찰을 가르는 중요한 열쇠는 여전히 돈입니다. 누가 인천공항공사에 높은 임대료를 제시하느냐에 따라 당락이 갈릴 전망인데요.
네. 자, 그렇다면 인천공항공사 면세점에 들어가는 전체적인 사업권은 지금 몇 개나 돼 있을까요?
음, 예. 예, 총 일곱 개 사업권 중 대기업 몫으로 할당된 곳은 다섯 곳입니다.
예.
일 차 심사에서 인천공항공사가 임대료 사십 퍼센트, 사업계획 육십 퍼센트 점수를 반영해 복수업체를 선정합니다. 이 차에선 인천공항공사와 관세청이 임대료 사십 퍼센트, 사업계획 십 퍼센트씩을 반영해 점수를 각각 낸 뒤 이를 합산해서 고득점 업체를 최종 선발합니다.
면세점 업계가 우려하는 점은 승자의 저주입니다. 높은 임대료를 써내서 특허권을 따낸다고 하더라도 높은 임대료로 인해 팔면 팔수록 오히려 손해를 보는 구조가 될 수도 있다는 얘기지요.
네, 우리 국내 면세점 업계에서는 상당히 지금 어, 셈법이 복잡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국내 주요 면세점 업계에서 승자의 저주를 경험한 적이 예전에 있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clears throat> 지난 이천십오 년 구월 인천공항 면세점 사업권을 따낸 롯데면세점은 이천이십 년 팔월까지 계약이 돼 있었지만 중국의 사드 보복 여파로 중국인 관광객이 감소하면서 특허권을 반납했습니다.
네.
롯데면세점은 이천십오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 년 팔월까지 업황에 관계없이 총 사조 천억 원의 임대료를 공사에 납부하기로 돼 있었습니다. 업황이 안 좋아질 상황을 고려하지 못하고 고가의 고정 임대료를 입찰 시 적어낸 탓에 롯데는, 롯데면세점은 당시 인천공항에서 매월 십억, 이십억 원의 손실을 냈습니다. 한화갤러리아도 과거 시내 면세점 특허권을 따낸 뒤 육삼빌딩의 면세점을 운영했지만 높은 특허 수수료 대비 영업이익은 크지 않아 삼 년간 천억 원가량의 영업손실을 내고 사업을 접은 바 있습니다.
네네.
인천공항공사가 고정 최소 보장액 제도를 폐지하고 소위 객단가를 도입한 이유도 이 같은 면세점 업계의 우려를 반영한 결정이란 분석입니다. 시장 상황에 따라 임대료가 조정되도록 했지만 낙찰을 위해 객단가를 지나치게 높게 써낼 경우 승자의 저주에 빠질 우려는 여전한 상황입니다.
네.
특히 자금력을 무기로 한 중국의 씨디에프지가 참여할 경우 입찰 가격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네. 말씀을 들어보니까 정말 여러 가지로 이제 우려할 상황들이 상당히 많은데 국내 면세점 업계의 입장은 좀 어떻게 나오고 있습니까?
네. 면세점 업계는 이 같은 우려에도 인천공항 면세점을 포기할 수는 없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네.
면세점 업계 관계자는 인천공항이 가지는 상징성과 시장 규모, 광고 효과 등을 고려할 때 실제 영업이익이 나지 않더라도 부수적인 효과가 더 크다고 설명했습니다. 국제공항협의회에 따르면 인천국제공항의 이천십구 년 여객 처리 실적은 칠천오십칠만 명으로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많습니다. 항공 수요가 코로나십구, 코로나십구 이전 수준으로 회복한다면 한 해 칠천만 명 이상이 인천공항을 이용한다는 얘기인데요. 이번에 특허권을 따내면 십 년간 운영이 가능한데 인천공항공사는 이천삼십 년 약 일억 이천만 명이 여객이 인천공항을 이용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면세점 업계 관계자는 수익이 나지 않더라도 인천공항에서 발생하는 매출 규모가 커 좋은 브랜드 유치에도 영향을 미친다며 인천공항 면세점은 곧 면세점 운영 능력을 입증하는 지표라고 밝혔습니다.
네. 자, 중국의 씨디에프지의 인수 참여와 관련해서 국내에서도 뭔가 좀 대책을 세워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이렇게 국내 당국이 가격만 높였으면 좋다라는 가격 만능주에 빠져 있다, 이런 비판이 또 나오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인천국제공항 면세점 입찰 전에 세계 일 위 면세업체인 중국의 씨디에프지가 참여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실제 낙찰 가능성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면세점 업태상 사업 제안서에 차별화를 두기 어려워 씨디에프지가 작정하고 가격을 높인다면 정성평가 항목으로도 떨어뜨리기, 떨어뜨리기 쉽지 않을 것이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예, 예.
우리나라 면세기업이 중국 공항에 입점하려면 중국 정부로부터 면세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면허 허가는 창고 등 시설이 완비돼야 신청 가능하고 신청 이후 허가 여부를 판단해야 하는 시한이 없어 시간을 끌 수 있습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허가를 장담할 수 없으니 대규모 투자를 할 수 없어 입찰 신청 자체가 사실상 불가능한 실정입니다. 일각에서는 자국 면세점 시장을 보호하기 위해 보이지 않는 장벽을 세워두는 중국과 달리 참여 자격에 제한을 두지 않은 인천공항과 관세청이 안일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인천공항 면세점 운영사의 선정 과정 평가에서 앞서 말씀하신 대로 지금 가격 비중이 사십 퍼센트에 무려 달한다고 하죠.
네.
이게 바로 이제 임대료를 얘기하는 건데, 이거 말고도 뭐 여러 가지 기준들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선정 과정의 배점과 평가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 그 부분도 좀 알아볼까요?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일, 이 차 심사 모두 전체 평가 중 가격 비중이 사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네.
올해부터 면세점 사업권은 인천공항공사가 적격 사업자 이 인을 고른 뒤 이중 관세청 특허심사위원회 점수 오백 점, 인천공항공사 점수 오백 점을 합쳐 천 점 만점 중 육백 점 이상의 고득점 업체를 선정합니다. 인천공항공사는 사업 제한 평가 점수와 가격 평가 점수를 합산해 합산 점수의 고득점 순으로 사업구별 이 인의 적격 사업자를 선정, 관세청에 통보하게 됩니다.
예, 예.
사업 제안서 평가는 상품 및 브랜드 구성 계획, 고객 서비스 및 마케팅, 매장 운영 계획, 매장 구성 및 디자인 설치 계획, 투자 및 손익 계획, 경영 상태, 운영 실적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항 면세점에서 매출을 이끄는 킬러 브랜드들은 제한적인 데다 지난해까지 코로나십구로 적자였던 국내 면세점 기업들이 뚜렷한 점수차로 앞서 나가기가 힘들다는 분석입니다. 결국 가격이 승패를 가를 것이란 예상인데요.
예, 예.
가격은 인천공항공사가 구역별로 제시한 객당 임대료, 즉 최저 수용 금액 이상을 써야 합니다. 향수, 화장품, 주류, 담배를 판매하는 디에프 원, 투는 오천 원대, 패션, 액세서리, 부티크를 판매하는 디에프 쓰리, 포는 이천 원 안팎, 부티크인 디에프 파이브는 천 원대입니다. 인천공항을 통한 출국자 수의 객당 임대료를 곱한 금액이 최종 납부 금액이 되는데요. 입찰 참가자는 이천십구 년 인천공항 연간 출국 여객의 팔십 퍼센트인 이천팔백이십삼만 명의 투찰 객당 임대료를 곱한 금액의 오 퍼센트를 입찰 보증금으로 내야 합니다. 관세청은 적격사업자, 적격사업자 이 인을 대상으로 특허 심사를 실시해 높은 점수를 받은 업체를 선정합니다. 관세청은 특허 보세구역 관리 역량, 운영인의 경영 능력, 사회 환원 및 상생협력 등 경제사회 발전을 위한 기업 활동으로 총 칠백오십 점을 매긴 뒤 이를 오백으로 환산하게 됩니다.
네.
면세점 업계가 기대하고 있는 것은 바로 이 비계량 항목인 사회 환원인데, 환원인데요. 이 항목은 다시 중소 중견기업 지원 방안 등 상생협력도, 고용 창출 및 근로환경 개선, 친환경 경영 등으로 나뉩니다. 평가 방법에는 사업계획을 원칙으로 평가하지만 최근 오 년간 업체별 실적을 참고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인천공항공사 점수 오백 점은 가격이 더 부각되는 구조입니다. 사업 능력이 백 점, 입찰 가격이 사백 점입니다. 입찰 참여자들 모두 세계 유수의 면세업체들이기 때문에 관세청과 인천공항공사의 경영평가 항목에서 점수 차이를 내기 쉽지 않다는 지적입니다. 씨디에프지가 사회환원 항목에서 낙제점 이상의 점수를 받고 국내 업체들과의 가격, 가격차가 분명하다면 인천공항을 가져갈 가능성이 있다는 말인데요.
네.
한 면세업계 관계자는 한국 제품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면서 우리나라 면세 기업들도 해외에 조금씩 진출하고 있지만 아시아의 경우 우리가 시장을 통제하는 사례가, 아니, 국가가 통장을, 시장을 통제하는 사례가 많고 유럽, 미국도 대부분 기존, 기존 사업자들의 운영 경험과 노하우를 인정한다며 가격 논리를 앞세워 사업자를 자주 바꾸는 건 드문 상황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네. 자, 그런데 또 하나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사실 이제 코로나 시국이 되면서 중국이 관광객들이 직접 들어오지 못하기 때문에 국내 면세점들이 중국의 보따리상, 그 따이공이라고 하죠.
음. 예.
예, 이 보따리상들에게 뺏기는 돈이 매출의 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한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 면세업계가 중국의 보따리상과 뭐 말 그대로 정말 힘겨루기를 하고 있다, 뭐 이런 상황이라고 하는데, 뭐 보따리상의 비중이 지금 구십구 퍼센트까지 달하면서 슈퍼 갑인 상황이 됐다고 합니다.
네.
네, 구체적인 이 상황을 좀 알아볼까요?
네, 그렇습니다. 면세점 매출에 중국 보따리상 따이공이 차지하는 비중은 코로나십구 이후 구십 퍼센트대로 높아졌습니다. 코로나로 하늘길이 막혀 면세점을 찾는 내외국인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기면서 사실상 보따리상 외에는 면세점 이용이 불가능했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중국 보따리상은 면세점 업계의 슈퍼갑이 되어버렸습니다. 코로나십구 이전에도 면세점 매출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했을 만큼 비중이 크긴 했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적당한 공생관계를 유지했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이후 보따리상은 면세점에, 면세점에 무리한 송객 수수료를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이전까지만 해도 십에서 십오 퍼센트대였던 기본 수수료를 삼십 퍼센트대로 올린 데 이어 지난해에는 최대 사십 퍼센트를 요구하는 데까지 나아간 것입니다. 실제 관세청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오 퍼센트에 불과했던 총 매출당 송객 수수료 비율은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퍼센트로 네 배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늘길이 막혔음에도 보따리상이 면세점에 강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었던 이유는 외국인은 구매 한도와 면세 한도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보따리상은 이를 이용해 한국에 있는 유학생들에게 비용을 주고 면세품을 대신 구매, 구매하도록 했습니다. 외국인이란 이점을 활용해 코로나십구로 인한 장벽을 해소한 셈이죠. 울며 겨자 먹기로 수수료를 올려줬던 면세점들이 더는 버틸 수 없다며 보따리상과의 전쟁을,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네.
지난해 해외여행이 재개됐음에도 면세점 업계 전반의 실적이 악화된 것도 면세점들이 추가적인 송객 수수료를 주지 않으면서 중국 보따리상들의 발길이 끊긴 영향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네, 그 이렇게 중국 관광객과 보따리상에 상당히 이제 편중돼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국내 면세점에서도 뭐 여러 가지 좀 중국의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요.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중국 시장의 의존도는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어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좀 보시는지요?
네.
맞습니다. 국내 주요 면세점들은 하루빨리 내외국인 여행객들을 끌어들이기 위한 전략 마련에 나서고 있습니다. 해외여행객 증가로 내국인 매출이 십 퍼센트대로 커지는 등 관광객 매출이 회복세를 보이고는 있지만 코로나십구 이전에 비하면 절반에도 못 미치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롯데 면세점은 인터넷 면세점 중국어 사이트에 특별 적립금을 증정하거나 에스파, 슈퍼주니어, 스트레이키즈, 트와이스 등 글로벌 아이돌을 모-, 모델로 홍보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지난 십일 일에는 일본인 단체 관광객 오백 명을 직접 한국으로 부르는 등 단체 관광객 공략에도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국내 면세점뿐만 아니라 호주 시드니 시내점, 다낭 시내점을 운영 중이고 오는 유월에는 멜버른 공항점도 출점할 계획입니다. 면세점 업계는 이러한 전략으로 면세점 업계의 중국 시장 의존도가 크게 주-, 줄어들 것으로 기대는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녹록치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동남아 관광객과 내국인 수요만으로는 성장을 유지하는 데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동남아 지역 단체 관광객의 경우 구매력이 낮아 매출에 유의미한 영향을 주기 힘든 상황이라는 설명입니다. 내국인 여행객 역시 인구가 한정적이어서 중국 관광객만큼의 파급력을 내기 어렵다는 분석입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뭐 중국의 의존도를 사실 뭐 낮추라는 말은 많지만 인구수가 십사억 명만큼이나 돼서 뭐 워낙에 많기 때문에 참 이 현실을 또 피하기도 이제 쉽지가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이렇게 오늘 산업인사이트에서 어, 임준혁 기자와 함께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